식이 끝난 후에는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행사의 원활한 안내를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단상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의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공직자의 길을 묵묵히 걸어오신 선배님, 후배님을 보내드리는 송별의 장에서 그동안 걸어오신 길을 간략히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먼저 심기섭 국장님께서는 천구백구십일 년 칠월 제천군 덕산면에서 처음 공직생활을 시작하셨으며 행정지원국장으로 재직하시면서 시민과 소통하는 열린 행정구현과 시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혼신의 노력을 기울여 오셨습니다. 다음으로 이종환 단장님께서는 천구백구십삼 년 삼월 제천시 영천 이동에서 공직생활을 시작하셨으며 도시성장추진단장으로 재직하시면서 명품 관광거점 육성과 한방바이오 천연물 특화도시 육성을 향한 큰 밑거름을 만드셨습니다.
다음으로 윤용태 과장님께서는 천구백구십 년 사월 제천시 영서동에서 공직생활을 시작하셨으며 회계과장으로 재직하시면서 공정하고 투명한 계약과 신속하고 정확한 회계 처리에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다음으로 유영진 과장님께서는 천구백구십 년 칠월 단양군 건설과에서 공직생활을 시작하셨으며 제천시 건축과장으로 재직하시면서 역동적인 건축문화 창조와 시민이 체감하는 선진 건축행정 구현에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다음으로 강충원 소장님께서는 천구백구십이 년 팔월 제천시 총무 담당관실에서 공직생활을 시작하셨으며 수도사업소장으로 재직하시면서 안전하고 깨끗한 수도물 공급으로 최상의 상수도 행정서비스 제공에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다음으로 한지우 계장님께서는 천구백팔십구 년 팔월 재원군 내무과에서 공직생활을 시작하셨으며 정보통신과에서 제작하시며, 재직하시면서 수요자 중심형 서비스 제공으로 시민이 만족하는 맞춤형 서비스 구현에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진섭 계장님께서는 이천오 년 일월 제천시 건축과에서 공직생활을 시작하셨으며 도시재생과에 재직하시면서 도시, 농촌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사업 추진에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이제 공직을 떠나지만 그동안 몸소 보여주신 값진 지혜와 뜨거운 열정은 저희 후배 공무원의 가슴속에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제천시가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애정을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지역을 사랑하고 봉사하는 열정으로 지방행정을 이끌어오신 선배, 후배 공무원님들의 앞날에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오며 이상으로 약력 소개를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방서기관 심기섭. 귀하는 천구백구십일 년 제천시에 임용된 이후 삼십사 년간 공직에 몸담으며 투철한 사명감과 성실한 자세로 후배 공직자에게 귀감이 되었고 친절과 봉사의 자세로 제천 시민을 위해 헌신하여 역동적이고 새로운 경제도시 제천 건설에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이에 그 공로를 치하하며 장기재직 우수 공직자로 표창합니다. 제천시장 김창규. 부상은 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공로패를 수여하겠습니다. 공로패 심기섭님, 시민이 꿈꾸는 역동적이고 새로운 경제도시 제천 건설을 위해 의원이 가까운 공직 삼십사 년 동안 헌신하신 자취는 눈부시도록 아름다운 오늘의 제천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제 떠나심에 아쉬운 뜻 모아 기원하오니 아름다웠던 사연만 가슴에 담아 추억으로 고이 간직하시옵고 새로이 나래 펴시는 앞날 더욱 큰 서광 비추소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제천시장 김창규.
아이고 예쁘다. 예쁘다.
이어서 꽃다발을 전달하겠습니다. 꽃다발은 그동안 내심에 힘써오신 사모님께 진상해 주시겠습니다. 심기섭 국장님과 사진 촬영하시겠습니다.
아, 부인을 가운데 할래? 어떻게 할래?
네, 사모님.
아니, 그거 실패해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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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네, 되셨습니다. 네. 살짝 미소 좀 주시고요. 네. 한 번만 더 할게요.
표창장 도시성장추진단 지방서기관 이종한. 이하 내용은 앞분과 같습니다. 제천시장 김창규. 이어서 공로패를 수여하시겠습니다. 공로패 이종한님. 이하 내용은 앞분과 같습니다. 제천시장 김창규. 이어서 꽃다발은 사모님께 전달하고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그럼, 어.
사모님, 사모님 꽃다발 밑으로 조금. 네, 되셨습니다. 네, 촬영하겠습니다. 네, 한 번만 더 할게요.
표창장 회계과 지방행정사무관 윤용태. 이하 내용은 앞분과 같습니다. 제천시장 김창규.
어,
이어서 공로패를 수여하시겠습니다. 공로패 윤용태님, 이하 내용은 앞분과 같습니다. 제천시장 김창규.
아우나
이어서 꽃다발을 사모님께 전달하고 기념 촬영을 하시겠습니다.
네, 되셨습니다. 여기 카메라 봐주세요. 네, 사모님. 잠시만요. 네, 한 번만 더 볼게요. 네.
제천시장 김창규.
육 년이야. 어.
이어서 공로패를 수여하시겠습니다. 공로패 유영진님, 이하 내용은 앞분과 같습니다. 제천시장 김창규. 이어서 꽃다발을 사모님께 전달하고
네, 살짝
어.
네, 그렇게 하면 네, 되셨습니다. 네, 촬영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한 번만 더 할게요.
아이,
표창장 수도사업소 지방환경사무관 강충원, 이하 내용은 앞분과 같습니다. 제천시장 김창규. 이어서님, 이하 내용은 앞분과 같습니다. 제천시장 김창규. 이어서 꽃다발을 사모님께 전달하고 기념 촬영을 하시겠습니다.
일 없으면 어떻게 살아?
네, 촬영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네.
이어서 한지우 계장님과 따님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와
좀 저쪽으로 주시고요. 딴 가운데 쓰- 네. 되셨습니다. 그렇게 쓰시면.
표창장 정보통신과 지방전화상담운영교사 한지우, 이하 내용은 앞분과 같습니다. 제천시장 김창규.
아이.
노골노골.
이어서 공로패를 수여하시겠습니다. 공로패 한지우님, 이하 내용은 앞분과 같습니다. 제천시장 김창규.
아이고.
이어서 꽃다발은 사모께 전달하고 기념 촬영을 하시겠습니다.
아니 뭘. 그렇게만. 예. 네, 촬영하겠습니다. 네, 한 번만 더 할게요. 아, 요 카메라 좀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님과 사모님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임용장 지방시설지사 김진섭. 지방공무원법 제삼십구 조의 삼, 제일 항 제사 호에 따라 지방시설 사무관에 임함. 제천시장 김창규. 이어서 표창패를 수여하시겠습니다. 표창장 도시재생과 지방시설지사 김진섭. 이하 내용은 앞분과 같습니다. 제천시장 김창규. 이어서 공로패를 수여하시겠습니다. 공로패 김진섭님, 이하 내용은 앞분과 같습니다. 제천시장 김창규. 이어서 꽃다발은 사모님께 전달하고 기념 촬영을 하시겠습니다.
됐습니다. 네, 카메라 봐주시고요. 잠시만요. 네, 한 번만 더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다음은 제천시의회에서 준비하신 꽃다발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정임 의장님과 심기섭 국장님, 윤용태 과장님, 강충원 소장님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여기 카메라도 봐주세요. 네, 되셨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조금만 더 붙으시겠어요? 네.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음으로 이재신 부의장님과 유영진 과장님, 김진섭 계장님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조금 그, 예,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같이 촬영하시겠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영광스럽게 아, 이 긴 여정, 인생의 긴 여정을. 그